네, 엑스게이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채널 오르는 주식TV입니다. 자, 엑스게이트가 이제 최근에 주가가 18일 날 22% 올라갔다가 지난주 금요일 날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이제 오늘 3%인데 두 개가 이제 사실 음봉이거든요. 그래서 좀 고민이 많지 않을까 좀 싶어요. 그래서 같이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네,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이제 주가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모멘텀. 가령 2002년 월드컵 때 예를 들자라고 하면 한국이 4강까지 올라갔잖아요. 근데 만약에 16강이나 16강에서 떨어졌다라고 하면 그때 열기의 한 10분의 1밖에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4강으로 올라가서 이제 그때 터키하고 3, 4위전을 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열기가 더 뜨거웠다시피 이 엑스게이트라는 회사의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는 현재 이 보안에 대한 중요성이 더욱 중요해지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래요. 가령 예를 들자면 핸드폰은 내가 누군가가 내 손에 잘 가지고만 있으면 보안이 어느 정도 케어가 되죠. 근데 가령 예를 들어서 차량을 예로 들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차량 밖에다 세워놓잖아요. 근데 이제 막 우리나라는 그나마 덜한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차량 절도범들이 굉장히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미국에서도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 만약에 자율주행이 되는 차량이 이제 다수 차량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 차량의 개인 정보만 들어갈 수 있는 이러한 뭐 CPU라든지 이런 것들이 차 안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만 훔쳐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차를 탄 사람이 어떠한 개인 그 자율주행 같은 내비게이션 기능이 있으니까 이 사람이 몇 시에 어딜 가고 어딜 가고 이게 기록이 다 남는다란 말이에요. 뭐 그 사람 루트가 확인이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영향력 있는 어떠한 정치인이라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이 사람이 평상시 이동하는 루트와 시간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 시간에 가서 그 사람을 암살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뭐가 취약해지냐? 보안이 취약해지기 때문에 이러한 보안에 관련된 종목들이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에는 지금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에도 거기에 따른 수혜주로서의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뭐 양자 물리학자처럼 양자 암호 보안 솔루션을 진행을 하고 있고 하이브리드 또 보안 기술을 하고 있어서 강력한 암호를 만들어낸다. 근데 이게 암호라는 게 사실 이게 창과 방패거든요. 그러니까 안랩이나 뭐 윈도우 디펜더나 이런 것들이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잖아요. 그 이유가 걔네들이 해커들이 계속 뚫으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도 거기에 발 맞춰서 기술 개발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는 보안 플랫폼이 개발이 된다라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어떠한 이익에, 영업이익에 대한 매출에 의한 수익성이 가시화되면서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한번 영상 보시고 2부에서는 좀 기술적으로 설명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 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LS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23년 7월 24일 기준으로 해서 1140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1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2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66,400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23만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6만원이 24만원이 되면 4배입니다. 내가 1,000만원을 들어갔으면 4천만원이 됐고 1억이 들어갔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LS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5개월에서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5배에서 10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LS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50% 100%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15만 원까지 봤는데 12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EBITDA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LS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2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HMM 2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19,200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1000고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19,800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21,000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22,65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22,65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19,000원에서 들어가서 23,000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30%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하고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을 이제 처음 하시게 되면은 이러한 횡보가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런데 이 횡보가 없으면은 상승이 없어요. 한국 주가도 마찬가지인데 미국 주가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다우지수가 계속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 한국하고 비교를 하면 안 되는 게 다우지수에 포함되는 종목은 30종목이에요. 그리고 과거에 40년, 50년 그 이전에 있는 종목 중에 들어가 있는 종목이 GE 정도, 제너럴 일렉트릭 정도, 그리고 그 시대에 맞는 신규 종목들이 계속 편출입이 지속됩니다. 다우지수는. 그래서 그 시대의 주류를 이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 것 때문에 다우지수는 계속 올라가고요. 선생님 S&P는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미국은 여러분들 기축통화국이잖아요. 화폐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 기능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어떠한 돈을 환전할 때 기준이 스탠다드가 달러잖아요. 그러한 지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미국하고 조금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게 이 잠재적인 리스크 있죠. 북한이라는 리스크가 있어서 100% 그 재료가 소멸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 북한이라는 존재의 어떠한 그 리스크가 해소되지 않는 한 한국 주가는 제가 봤을 때의 현재 자리에서 뭐 큰 폭으로 상승하기는 좀 제약이 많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현재 정부 정책 방향성이 그래도 주식시장으로 많이 끌고 오려고 하는 모습들은 저는 긍정적이라고 봐요. 결과론적으로 이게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 얘기하면 길어지는데, 부동산 자산이 거의 8이고요. 금융자산이 2밖에 안 돼요. 예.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이 3밖에 안 되고요. 금융자산이 7입니다.
일본도 금융자산이 6 정도 되고요. 부동산이 4밖에 안 돼요. 한국만 유별나게 부동산 사랑이 심해요. 부동산은 재테크 수단, 그 투기의 수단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물가 인상률에 제한적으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미국 CPI가 많이 올라갈 때에도 한국 CPI가 많이 안 올라가는 이유가 부동산은 물가로 보지 않아요. 투기의 수단으로 보기 때문에. 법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부동산을 값을 잡기 위해서는 이 부동산이라는 가격도 물가에 집어넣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지금 부동산 폭등을 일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미국처럼. 그러면은 사실 부동산으로 투기하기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법이 제정돼야 되지 않을까, 좀 사회적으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횡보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부분이 있어서 지금 자리에서도 여러분들이 뭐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여기에서 긴 시간 횡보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이 횡보기간을 거침으로써 어때요? 주가가 한 번 더 강하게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지속적으로 뭐가 나왔어요? 네, 상자가 나왔잖아요. 심지가. 예, 심지가 나왔다는 건 뭐예요? 돌파하겠다는 의지가 강한데 계속 밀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오랜만에 이 캔들 하나가 앞전 기록들을 전부 다 먹어치웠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상황에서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냐? 여기까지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현재 8,570원이지만 현재 자리에서 목표가는 10,000원에서 어디까지? 최고점인 여기 12,400원까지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왜? 긴 시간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조정을 거쳐서 뭘 했기 때문에 매집이라는 게 충분히 이루어졌고 보안 관련된 솔루션들이 계속 주목을 받으면서 사회 이슈화가 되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앞전에 거래량이 말랐던 거와 다르게 지금 거래량도 폭발하면서 주가도 앞에 캔들을 전부 다 먹어주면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은 여기 보이시는 010-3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 이런 자리에서 매도 신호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12,000원에서 13,000원까지 지금 자리에서 매수해서 매도까지 같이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난 흐름만 지켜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구독만 보내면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 넣어드릴 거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예요. 그거 보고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영상 처음 보시는 분도 상관없습니다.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